안녕하세요. 해솔이 왔어요. 오늘은 해솔이와 성탄이를 모티브로 굿즈 제작을 해봤답니다. 어떻게 제작됐는지 함께 구경해봐요. 홍대에 반가사유상과 백제금동대향로 굿즈샵이 있을 정도로 예술품 굿즈가 유행이에요. 해솔이와 성탄이 향로와 반가사유상은 어떨까요? 먼저 해솔이와 성탄이 모습을 쓰리디 모델링해요. 귀엽게 털찐 오동통한 이등신 모습으로 베이스를 잡고 해솔이랑 성탄이는 둘 다 뾰족귀라는 사실 다들 아시죠? 입을 쭉 앞으로 빼주니 벌써 해솔이 같은 느낌이 물씬. 코는 살짝 입체감 있게 볼륨감을 살려서 붙여줘야 해요. 실제 해솔이 다리는 더 길지만 귀여움을 강조한 숏다리로 발가락은 네 개지만 살짝 생략해서 세 개만, 손가락도 세 개로 하고 옆으로 팔을 쭉 뻗게 제작해줘요. 도톰한 꼬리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귀엽기도 하지만 피규어가 설 수 있는 구조적인 도움도 주죠. 팔을 옆으로 쭉 뻗게 만든 건 rigging을 이용해서 포즈를 잡을 예정이기 때문이죠. rigging은 모델에 뼈를 심어서 뼈를 움직이면 자연스럽게 포즈를 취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을 말해요. 다양한 포즈를 취해보며 모델링 대략 완성. 앞서 만든 모델에 포즈와 소품을 추가하고 재질을 넣었어요. 빛과 카메라를 추가해서 이미지를 렌더링하면 해솔이와 성탄이 반가사유상 굿즈 디자인 끝! 디자인이 끝났으면 실제로 제작해야겠죠. 쓰리디 프린트용 프로그램으로 실제 제작을 가늠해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엔 쓰리디 프린트에게 뽑아달라고 부탁하면 된답니다. 쓰리디 프린트가 열심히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니 뿌듯해요.
프린트에 용이하게 다섯 개의 파츠를 나눠서 프린팅했어요. 채색하기도 편하고 매끈하지 않은 부분을 보기 쉽게 은색으로 살짝 도색했어요. 파츠를 조립해서 해솔이와 성탄이 금동 대향로를 만들어줘요. 강아지 발바닥 모양을 이용해서 디자인한 향로의 모습. 향로가 견고하게 설 수 있도록 해솔이는 삼미호의 꼬리로. 꼬리가 세 개예요. 탈칵하고 껴지는 게 모델링이 잘 된 것 같아요. 채색은 끝나지 않았지만 완성의 모습은 보이기 시작했어요. 강아지 발바닥 사이사이 구멍으로 나중에 향의 연기가 예쁘게 새어나오겠죠? 갑작스럽게 만들다 말고 왜 나한테 주는 거야? 빨리 마저 만들어. 오래된 느낌을 주려고 푸어링 기법으로 채색할 거예요. 여러 색 물감을 동시에 부어서 자연스럽게 흐르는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먼저 베이스로 사이사이 칠해줘야 하는 색을 잘 흐르지 않는 구석에 부어줘요. 마지막에 위에서 부을 예정이어서 부었을 때 잘 칠해지지 않는 옆면을 먼저 부어줘요. 최종적으로 부은 색이 제일 겉에 보이니 주로 보여야 할 색을 마지막에 부어줍니다. 잘 칠해지지 않은 부분은 스포이드 같은 도구로 채워줘요. 자연 건조도 좋지만 물방울처럼 맺히는 부분이 많아지니 드라이기로 말려줘요. 완성된 성탄 반가사유상. 어떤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해솔 성탄 금동 대향로. 푸어링 기법으로 오래된 금속 같은 느낌을 줬어요. 아래엔 한 손으로 모든 걸 떠받치고 있는 삼미호 해솔이. 향을 피우면 향연기에 탄이가 둥둥 날아다니는 느낌이 나요. 해솔이와 성탄이 굿즈 만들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